조성은 처장,
네.
조능희, 송요훈 두 응모자가 이진숙 위원장에 대한 기피 신청한 거 알고 계시죠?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뭐 이유는 이런저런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그 기피 신청 대상이 이진숙 위원장이죠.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기피 신청을 결정할 때 기피 신청 대상은 표결에 참여하면 안 되죠? 과거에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죠? 이동관 위원장과 몇 분이 있을 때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 표결에 참여하지 않은 예가 많죠? 기피 신청 대상은 제척 투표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죠?
그 부분은 제가 잘, 예, 예.
네, 그렇게 하죠. 제가 그렇게 답할 줄 알았습니다. 기피 신청 대상은 제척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진숙 위원장은 본인에 대한 기피 신청에 대해서 표결에 참여했죠? 이건 답해야죠. 표결 참여했죠? 세우세요.
그게 표결로 갔는지 어떤지 참 기억이 좀 정확하진 않습니다. 예.
답하세요. 그거 기억 못하면 그건
아니, 제가 지금 기억에 의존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요. 속기록도 필요 없습니다. 자, 김영관 기획조정관?
네.
예. 이진숙 위원장은 본인에 대한 위원 기피 신청에 결정에 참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참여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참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확인이 필요합니다.
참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참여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여했죠?
예.
조성은 처장 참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그 자리에 있었죠? 당일?
예, 그렇습니다.
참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이거 기억이 안 나면 그 자리에 계시면 안 되죠. 그리고 이게 참여를 안 했다면 김태규 부위원장 혼자 결정한 게 되거든요. 지금 김태규 부위원장 혼자 결정했다고 그렇게 말하려고 합니까?
<laughs> 아니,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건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예.
두 명이 결정했죠. 혼자선 결정할 수 없죠.
두 분이서 하신 건 맞죠? 예, 예.
네, 그러면 이진숙 위원장은 위원 기피 신청에 관한 건에 결정에 참여했죠?
예.
답하세요. 답할 때까지 세우세요.
네,
참여했죠?
하여튼 거기 같이 계셨습니다. 예.
아, 참여했죠? 세워놓으세요.
예, 예.
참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니, 참여한 걸로 저는 기획조정관이 그렇게 기억하니까, 아니, 제가 저 화면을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참여했죠?
뭐, 예, 참여한 걸로 뭐, 그렇게 기억합니다. 예.
아니 그냥 참여했죠. 답답해 죽겠어요. 이 답답해 죽겠어요. 제 말이 아니에요. 방통위 직원들의 답변을 보고 속이 터진다. 참여하면 한 거지 아니면 안 한 거지. 옆에서 얘기하니까 어떻다. 이게 말이 됩니까? 참여했죠? 이거는 이제 네 아니요로 답하라고 제가 말해도 될 것 같습니다. 참여했다면 네, 참여 안 했다면 아니요 하시면 되겠습니다. 답하세요.
예, 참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방통위법 제14조 제1항 제1호를 위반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미희 과장 잠깐 앞으로 그냥 마이크 잡으세요.